안녕하십니까, 아이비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논문은 심부종양에 대한 고온 온열치료 효과에 관한 충전형 장비로의 히팅 가능성에 관련한 논문입니다. 이 논문에서는 충전형 장비로의 심부 고온 온열치료에 대한 일반적인 원리와 다양한 실험 모델 및 종양에서의 고주파 에너지 분배, 다양한 충전형 고온 온열치료 시스템의 심부종양 고온 온열치료를 위한 역할을 조사합니다. 그리고 악성 종양 환자에 대한 다양한 충전형 고온 온열치료 시스템의 임상시험 결과도 함께 분석합니다. 논문의 도입부에서는 이전 영상에서도 알아보았듯이 고온 온열치료가 사십 도에서 사십삼 도 범위 내에서 방사선 및 약물치료의 강력한 보조요법이며 온도 수준과 히팅 지속시간에 대한 상관관계에 대하여 다시 한번 언급하며 중요성을 강조하였습니다. 또한 심부 고온 온열치료를 위해 극초단파 및 무선주파수 범위의 전자기장이 주로 사용되었으며 충전형 고온 온열치료 장비의 품질은 체내의 온도 상승 정도와 종양 내 온도 분배에 달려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럽 에소에서 발표한 고온 온열 치료에 대한 가이드라인 논문에 의하면 고온 온열 치료 시 오 분마다 종양 부위에 영 점 육 도에서 이 도의 온도를 올릴 수 있는 장비를 사용해야 하며 정상 조직 과다한 에너지 축적은 피부 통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정상 조직에는 타겟된 종양 내의 전자파 인체 흡수율의 네 배를 초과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표재성 종양에 대한 고온 온열 치료는 극초단파 방사 장비를 통해 필요한 온도를 비교적 쉽게 얻을 수 있지만 심부 고온 온열 치료에서는 결과의 한계가 존재합니다. 심부 종양에 대한 고온 온열 치료는 방사형 방식과 충전형 방식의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렇다면 본론으로 돌아와 충전형 고온 온열 치료 시스템으로 심부 고온 온열 치료를 진행했을 때에 대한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충전형 장비로의 고온 온열 치료는 히팅 과정이 단순하다는 강점을 가지고 있지만 전극 아래에 위치하고 있는 피하 지방의 과열 현상이 나타난다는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하 지방의 두께 이 센티미터가 넘는 환자들은 이십 분에서 삼십 분간 사전 냉각 과정이 필요합니다. 두 어플리케이터 사이에서는 대부분 작은 크기의 전극 아래에서 열이 발생하고 전극 크기의 차이가 클수록 작은 전극 아래에서 더 높은 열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심부 중앙은 열이 덜 발생하거나 완전히 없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신체 일부분을 본따서 만든 팬텀으로 시험해본 결과 자궁경부보다 피하 지방의 전자파 인체 흡수율 값이 오십칠 배 높게 나타났으며 방광에 비해서는 사십사 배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앞에 언급했던 가이드라인에서 제시했던 네 배에 비하면 매우 과도한 열이 피하 지방에 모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골반기관 종양 내의 전자파 인체 흡수율 값과 온도 분배로 보았을 때 심부 종양에 대하여 충전형 장비로 히팅 시 지방층은 깊이 전달되는 에너지를 감소시키며 지방층에 몰린 에너지는 피하 지방 내 화상 위험성을 증가시킵니다.
이러한 결과로 보았을 때 지방이 거의 없는 환자에게만 사십 도 이상의 열이 전달된다는 것이며, 이는 심부 고온 온열 치료를 함에 있어 충전형 장비의 사용을 제한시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임상시험을 통해 각 장비가 심부 고온 온열 치료에 있어서 실제로 어느 정도의 온도를 올릴 수 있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 대표적인 충전형 방식의 고주파 온열 치료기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임의적으로 A 장비, B 장비, C 장비로 나누고 각 장비를 통한 실제적인 임상시험 결과를 알아보겠습니다. 처음으로 A 장비를 통해 자궁경부의 히팅을 진행하였고 삼십육 점 칠 도에서 치료를 시작하였으며 파워는 팔십 와트에서 백오십 와트를 단계별로 증가시켰습니다. 치료는 육십 분 동안 진행되었고 치료 완료 후 자궁 내강 온도는 삼십팔 점 오 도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팔 도 정도 되었으며 사십 도 이상의 치료적 고온을 올리는 것에는 한계를 보였습니다. 또한 같은 조건으로 직장, 질 및 요도 부위의 고온 온열 치료를 진행하였고 치료 결과는 직장 삼십칠 점 이 도, 질 삼십칠 점 이 도, 요도 삼십육 점 구 도로 사실상 기초 체온에서 온도가 거의 올라가지 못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상 온도를 올리기 위해서는 더 높은 파워를 올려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 이유는 치료받는 환자가 피부에 타는 듯한 통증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B장비는 오십 와트에서 백오십 와트까지 단계별로 증가시켜 총 육십 분을 치료한 결과 종양 주변 온도는 삼십팔 점 오 도에 머물렀으며 마찬가지로 피부가 타는 듯한 통증으로 인하여 추가 전력을 증가시킬 수 없었습니다. 다음으로 C장비는 치료 완료 시 평균 사십 점 육 도라는 온도를 올려 앞선 두 장비에 비해 높은 온도 증가를 보였으나 마찬가지로 피부 통증으로 인하여 더 높은 열을 올리기 위한 추가 전력 공급은 불가하였습니다. C장비는 많은 임상시험에서 사십일 도 이상의 온도를 올렸습니다. 하지만 피하 지방이 거의 없는 환자에 제한된 결과였고 피하 지방 두께가 이 센티미터에 가까워질수록 사십일 도 이상의 온도를 올리는 비율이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현저하게 감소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심부 고온 온열 치료에 관련하여 충전형 장비의 사용 시 피부 화상으로 진전되는 피하 지방의 과열을 볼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충전형 장비가 최소한의 치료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다음 세 가지 전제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째, 일 점 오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미만의 피하 지방 두께를 가진 환자들에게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의 집중적인 사전 냉각을 통하여 피부 과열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충전형 장비의 어플리케이터와 추가적인 물주머니 막의 두께는 영 점 팔 밀리미터를 초과하지 않아야 합니다.
세 번째는 이러한 장비를 통해 심부 고온 온열 치료를 진행하기 위해서 출력이 오백에서 팔백 와트, 최대는 천 와트에서 천이백 와트 이상이 되어야 심부 고온 온열 치료 시 사십 도 이상의 치료적 고온을 올릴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충전형 고온 온열 치료 장비를 통한 임상시험에서 실제적으로 심부종양 고온 온열 치료 진행 시 제한적인 요소가 많기 때문에 특정 케이스의 표재성 고온 온열 치료에만 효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 또한 반드시 고온 온열 치료를 진행할 때 온도 측정을 통해 치료 중 사십 도 이상의 치료적 온도가 올라갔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근본적인 기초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숙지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심부종양에 대한 고온 온열 치료 시에 충전형 장비로의 히팅 가능성이라는 논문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다소 어려운 내용이 많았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아래의 메일 주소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